대학원에 가서 배웠으면 좋겠어요. 그 대학원 시절의 목표가 딱 한 개였어요. 오로지 교수가 되는 거. 혹시나 창업을 생각하고 있다면은 이런 다섯 가지는 좀 생각을 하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공부 잘하는 사람이 창업에 성공하냐, 좋은 대학교 학생이 창업에 성공하냐, 그런 건 아니에요. 네, 반갑습니다. 그 발표를 하게 된 저는 라이브 회사의 대표 신정환입니다. 우선은 여기 화면에 있는 숫자 의미를 아시겠나요? 모르죠. 이게 뭐냐면 2라는 숫자는 제가 석사, 그리고 6은 박사 6년, 그리고 3은 포닥입니다. 저도 교수라는 직업을 갖기 위해서 학부 시절까지 합치면은 17년, 아니면 석사, 박사, 그리고 포닥만 합쳐도 11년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려요. 저도 그 11년을 그 대학원 생활을 하면서 솔직히 말하면은 창업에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그리고 대학원 시절 동안 창업을 하겠다라는 친구를 딱 한 명 봤습니다. 야, 우리 학교 나오면은 취업도 어느 정도 되고 왜 굳이 창업을 하니? 라는 질문을 저도 했었어요. 안정적인 뭐 연구소나 회사나 교수에 가는 게 더 좋은데, 그런 생각을 저도 했습니다. 근데 그 뒤에 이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해볼게요. 제가 했던 연구 주제는 다양하게 연구를 했는데, 첫 번째는 티슈 엔지니어링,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이오 센서. 제가 대학원 시절에서는 가장 유명했던 키워드가 바이오예요. 저는 센서 중에서도 바이오 센서 쪽 연구를 했었고, 그 중에서도 저는 여기에 있는 신경전극 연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electro hydrodynamics라고 전기장을 이용해서 위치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유체를 움직이게 만드는 연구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웨어러블 디바이스 연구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연구를 하면서 그 대학원 시절의 목표가 딱 한 개였어요. 오로지 교수가 되는 거. 대학원 시절에도 저희 연구실 출신 중에서도 제가 top으로 논문을 많이 썼었고요. 그렇게 했었는데 제 친구 중에 기계연구원 들어갔던 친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연구 주제를 저는 이렇게 다섯 가지를 했는데 한 가지 연구 주제만 계속 한 친구가 있어요. 자기가 했던 연구를 상용화 될 정도의 기술력을 가지게 되었고, 중소기업이 그 기술을 사가고 그 다음에 자기한테 우리 회사로 와라. 그때 연봉을 제시했던 게 2억이었습니다. 그 친구에 비하면은 반성을 좀 해보면은 얕고 넓게 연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수가 된 다음에 제일 설레게 하는 게 뭐냐 하면은 연구를 하고 논문을 쓰는 것보다 내가 어떤 제품을 한번 만들고 다른 사람들이 내 제품을 한번 쓰는 걸 봤으면 그런 꿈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러면서 창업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저희 학교는 2년 전에 교수 창업이라는 제도가 생겼어요. 교수님들이 한 3분에서 한 5분 창업을 실제로 하시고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저도 실제로 창업을 하고 라이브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관심을 갖고 있는 거는 병원 중에도 있는 소아과에 관심이 많아요. 이 병원에서 가장 필요한 게 어떤 게 있을까라고 조사를 해본 결과 체온 측정이 가장 귀찮고 필요한 거. 근데 체온계라고 하는 거는 체온계 다 있는 거 아니야? 왜냐하면 코로나 시절에 생각보다 비접촉식 체온계가 많이 풀렸거든요. 근데 알죠? 그 체온계 정확하지 않은 거. 이 체온계를 개발하면서 맨 처음 목표로 했던 거는 0.1도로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배터리 사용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블루투스 통신을 1대 다로 해야 된다는 거. 현재는 이거를 개발하고 있고 2년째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잘한다, 성공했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해봤는데 혹시나 창업을 생각하고 있다면은 이런 다 다섯 가지는 좀 생각을 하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그 좋은 팀원을 구하라. 혼자서 일을 하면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만큼 제 실험실을, 그 다음에 제 회사를 이렇게 키우지 못했어요. 팀원들 같이 일하는 거는 쉽지 않은 건 압니다. 싸우고 힘들어도 한 명이 하는 것보다 두 명이, 세 명이 하면 낫다는 걸 학생들도 알 겁니다. 경진대회를 나가면서 대회 입상하는 것만 생각하지 말고 그 친구들 중에 좀 괜찮은 친구 있죠. 그 친구들을 섭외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많이 얘기를 하는 거, 국가 과제를 활용을 해야 됩니다. 예비 창업, 초기 창업, 도약 창업 이렇게 패키지로 돈을 지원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창업을 계속 해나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대학원을 들어가라라고 하는 거는 팀원을 만나는 것도, 그 다음에 국가과제를 활용하는 것도 내가 안 해보면 이걸 할 줄 몰라요. 대학원에 가서 배웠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창업을 하면, 그리고 대학원에서도 연구를 하면은 10개 중에 1개가 성공할까 말까요. 근데 그래도 되는 게 뭐냐 하면은 그렇게 실패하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어떤 걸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 기술을 가진 교수님 실험실에서 대학원생을 하는 거를 좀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그 회사의 대표는 유연성과 고집을 가져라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둘 중에 가장 더 중요한 건 제가 생각엔 대표는 고집이에요. 그 고집 아래 다른 사람들의 얘기를 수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하루가 모여서 한 달이 되고 한 달이 모여서 1년이 됩니다. 크게 성장 안 해도 돼요. 조금이라도 내가 뭘 알았다, 뭘 할 줄 알게 되었다, 그런 게 쌓이면은 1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면은 내가 어느새 성장해 있는 모습을 보게 될 겁니다. 이렇게 5가지를 창업을 생각하는 예비 대표님들이 생각을 좀 하고, 공부 잘하는 사람이 창업에 성공하냐, 좋은 대학교 학생이 창업에 성공하냐, 그런 건 아니에요. 그 유전자가 있습니다. 창업을 성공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